자, 오늘은 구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어, 어제 오후 저녁에 어, 체코에서 오스트리아로 건너와서 이곳 오스트리아 짤스부르크입니다. 어, 먼저 그 어제 좀 사건이 있었는데, 체코에서 어, 오스트리아로 건너면서 비넷을 구매하려는데 국경 부근에서 비넷을 구매하고 아, 한참 오스트리아로 오다가 제 핸드폰이 없어진 걸 알았습니다. 근데 그 비넷 구매하는 주유소에 내비두고 갔는데, 그것 때문에 어제 뭐 쇼를 했습니다. 이 핸드폰은 이 여행 중에 가장 중요한 어, 네, 소지품인데, 어, 앞으로 여정이 뭐 엄청 남았는데 그냥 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어제. 그래서 다시 그 주유소를 찾아 국경을 또 넘어서 갔다가 어, 다시 와서 일행과 합류하느라고 뭐 한 몇 시간 좀 이렇게 소비를 하고, 어, 여튼 잘, 어, 우리 아들이 또 그 주유소를 검색을 해서 통화를 해서 그냥 내 핸드폰을 확인하고, 어, 찾아서 너무 그냥, 예, 다행이었습니다. 또 좋은 경, 경험이었고, 어, 지금은 여기는, 어, 짤스부르크, 어, 이제 시내 쪽인데, 어, 여기는 게트라이데 거리입니다. 게트라이데 거리. 어, 이게, 어, 샵이 이렇게 쫙 늘어서 있는 거리고, 이 일대가 전부 다 뭐 모카르, 모차르트 생가 있고, 어, 관광 또 명소가 모여있는 장소입니다. 예, 또 한 바퀴 쭉 돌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것도 맛있겠네요. 저거는 저 뭐 쭈꾸미 새끼 같은데요, 보니까. 음, 여기 이런 샵들에는 뭐 거의 모두가 모차르트가 모델입니다. 어, 이 짤스부르크를 먹여 살린 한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모차르트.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서비스 관광업이래. 주.
아, 여러분 이거 아실지 모르겠는데 킬리탁이라고, 아, 우산 하나에 얼마인지 아세요? 우산 하나 보십니까?
뭐 이유선이야.
어, 우산 하나가 어, 기본 사오십만 원, 좀 비싸면 이백만 원 간답니다. <laughs> 이게 참, 이, 이 우산은 비가 피해 다닌다나요? <laughs>
야, 그래, 그래, 왠지 좋다.
근데 엄청 가벼워. 가비 가비. 대박 가비.
아,
진짜 나무 깎아서 만든 지팡이. 오빠야. 오빠야.
보였어요?
이, 이 크림, 이 크림, 이게, 이게 그 유명한 건 거야, 오빠?
우산 보이시죠?
이, 이
아, 또 오스트리아의 그 보석 스와로브스키. 오스트리아가 어, 먼저죠?
백십구 유로야. 아니, 그러니까 백십구 번이니까 그, 그게 있어.
우리 아주머니들 또 보석에 또 이렇게 지름신이 발동할 것 같습니다.
아니야, 똑같아, 언니. 십 퍼센트니까.
아, 이거 스와로브스키 지금 우리 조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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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은비가 어, 또 이 다 하나씩 선물입니다.
선물입니다. 조카의 선물. 야호!
자, <laughs>
신납니다.
음, 그거는
이거 안 되겠다. 우산 써야겠다.
마르코 파인가울트 다리고요. 어, 여기 열쇠들이 잔뜩 걸리는데 사랑의 열쇠, 사랑의 열쇠입니다. 저 멀리 저 짤스부르크 성이 보이고요. 어, 뭐 저쪽은 알프스 산자락인가 봅니다.
찍힘을 당해. 어, 그러면 다 사진 찍.
우리 여념 없이 사진 찍고 찍어주는 우리 은비.
셀카 삼매경.
자, 여기는
나 찍지 말라고.
미, <laughs> 미라벨 정원입니다. 어, 이거 아시는 분 많을 것 같은데, 어, 우리 사운드 오브 뮤직 영화 촬영지, 뭐 어떤 꽃과 조각이 유명한 정원입니다.
Sound of Music.
아, 우리 소풍 나온 어린이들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자, 도가 누구야, 도. 도.
레, 미,
파. <laughs>
오빠 솔.
음정이 하나도 안 맞습니다.
자, 도, 도부터.
다섯, 다섯, 다섯 미녀.
<laughs>
레, 미,
옆에 사람들이
음, 여기는 모차르트 생가입니다. 예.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어, 모차르트입니다. 뭐, 이 음악이 우리 일상생활에 엄청 많이 나오죠. 생기 있고, 어, 그런 음악들. 저 이제 안에 내부로 어, 들어갑니다.
사람도 나오게.
아니야, 일단은 이것만 나오게.
여기는 모차르트 카페. 어, 근데 왜 음악이 안 나오죠? <laughs> 모, 모차르트 음악을
왜 음악이 안 나와? 난 베토벤이야. 아니 왜 음악이 안 나와 진짜?
왜 베토벤 음악을?
그거는 알아. 아무리 무식해도.
비가 와도 감상이 있어.
자, 아주 또 운치 있게 비가 오네요. <laughs> 네? 살짝 내리는 비. 살짝 내리는 비. 아, 지금 호엔짤스부르크 요새입니다. 올라가는 그 이제 뭐 거의 엘리베이터, 아니, 엘리베이터 수준이네요.
잘 나오는데. 아, 뿌여서. 아, 밑에가 뿌예.
그러니까 아, 전망이 딱 좋은데, 그치?
아,
조금만 이렇게 밝았으면 좋겠다.
짤스부르크 전경입니다. 성에서 바라본 어, 짤스부르크 시내.
아,
자,
어머, 아, 여기서 이렇게 다 여기서 만나야 되는 거네. 아까 그래서 아, 무섭다. 무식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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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야. 오, 대박 사건. 와.
아, 드디어, 어, 오스트리아 짤스부르크에서 할슈타트로 왔습니다.
야, 나 저거 야, 나 저거
어, 여기는 그 할슈타트 좀 안쪽까지 들어와서 그 보통 우리 보는 그 view하고는 한 육 킬로미터 거리인데 여기는 호수 끝자락입니다.
아니 진짜 너무 아니 비가 오니까 비가 오니까 운치가 더 있어.
아주 뭐 경치가 너무 아름다운데요.
물 맑은 것 봐.
어, 오늘 계속 비가 와서 뭐 구름이 이제 막 아주 그냥 이렇게 다 산에 걸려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저녁 먹으러 온 우리 식당입니다. 어, 빨!
저 오리들이 막 다가온다니까?
아, 이 입수, 입수! <laughs> 입수! <laughs>
아, 저 오리들이 막 다가온다니까 진짜로? 겁이 없어 얘네들.
오리가 겁이 없다네요.
방수대.
아, 호수 물도 말,
물이 어쩜.
호수 물이 말고, 어?
아, 물이 무슨 수영장 물 같아.
음, 엄청 말고. 야, 오리 아주 엄청 많다.
내가 찍어줄게. 너무 멋있어.
아, 나 저거 어, 너무.
형님 벌금 왜 안 내? 몇 유로야 지금? 아니 근데 말을 니네가 했냐? 아, 아까 체크를 안 했네 계속. 내 말이 좀 적어놨어? 그렇게 나는 <laughs> 체크를 자. 지금 일 유로네. 내 여기 저기 좀.
아, 너무 웃겨.
뭐 일 유로야 아주머니?
너무 웃겨.
아니 일 유로. 지금 처음 체크 당한 거잖아. 아까 그때 오빠가 얘기해야지. 야, 너 일 유로 그래야지.
우리 이모 목소리밖에 안 나. 아니, 아까도 호텔에서 딱 올라.
데시벨, 데시벨 측정 중.
측정이 아니 아까도 몇 층에서 일 층 올라가면 이모 목소리 들리는 거 아니야?
야간은, 야간은, 야간은 오십 데시벨이야.
야간에도 저 거기서 프리미엄
아, 뭘 물어가면.
오, 멋지다. 야, 나 너무 멋있는 거야.
아니 우리 형님 좀 찍어줘 이렇게 이렇게.
야, 저건 저기는 빗속의 여인.
빗속에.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할, 할슈타트, 할슈타트의 여인.
김영미. 김영미.
바람 맞은 여인. 누구 기다리고 있는겨?
아니 너무 아름다워요. 내가 생각했던 할슈타트의 이, 이 경치를 굉장히 저는 그리워했었거든요. 요, 여기 비 오고 요런 나지막히 그 구름이 깔린 요거 굉장히 이렇게 음, 생각을 했는데 드디어 소원 풀었고 내일은 날씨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딱이에요. 어. 아, 네네.
내일은 갬, 갬답니다.
네.
자, 가세요.
내가 이만한 놈은 내가 한 바퀴 돌겠다.
우선 있잖아.
자, 그, 큰 누님 한 말씀 하세요.
추운 것도 아니고.
한 말씀 하세요.
네, 아유 우리 동생 동생 그거 사랑해 사랑해 이뻐
<laughs> 우리 큰 예, 우리
아.
이뻐 죽겠어.
예쁘신 우리 럭셔리한 우리 큰 누님이세요.
어.
<laughs>
삼촌 가서 찍었어요.
은비도 은비도 은비도. 은비도. 아유, 우리 또 우리 조카도 이쁜 조카도.
오리.
<laughs> 어머 우리.
야, 어떻게 우리, 야, 오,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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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어, 도망간다. 어, 시원해.
야, 내가 어, 은비 입수했어, 입수.
어, 시원해. 입수.
야, 입수했어.
야, 어디가?
야, 야,
은비야, 키퍼 키퍼 이리 와.
일로 와.
야, 어, 어떡하 오리.
어머, 저 오리 봐, 저거. 여보, 저 오리 봐.
<laughs> 저 어떡하 오리.
아, 제가 쟤네 안 도망간다니까?
야,
어, 어머 희한해.
오리가 도망을 안 가. 어, 시원하다.
어떡하 오리.
나 안 차가워.
안 차가워?
아, 쟤, 쟤 겁이 없네.
밤이라서 자러 나왔어 얘네들이.
간다, 간다, 간다.
밤이라서 자러 나왔는데 우리가 해서 물로 쫓은 거야. 야, 이리 나와.
이리 오라, 우리.
야, 얘들 자기.
겁을 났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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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코코 같아. 우리 코코 같아.
그니까, 그니까.
어머,
얘네가 아까 나 여기까지 왔어.
야,
내가 무서워서 도망갔다니까?
어머, 웬일, 웬일이야.
너무 귀여워.
웃긴다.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야, 근데 먹이를 줘야지. 진짜 먹이를 줘야지.
이거 먹어. 아, 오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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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왔다니까?
오, 오, 온다, 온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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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아. <laughs> 야, 이거 대박.
이런다니까? 얘네가 너무
어머, 야, 웬일이야.
야,
귀여워.
대박이야.
귀엽지, 귀엽지?
야, 웃긴다, 이거.
어머.
야, 고기 냄새 난다.
이리 피하네.
야, 쟤, 쟤 무슨 대화를 하나 봐. 야, 나를 따르라, 저봐. 쟤가 지금 나, 나를 따르라 그러는 거야.
아, 너무 좋다. 와.
야, 이거, 이거 사진, 사진 한번
와.
막내야, 요, 요 음악 좀 넣어줘.
찍어도.
배경음악으로 넣어줘.
알았어, 알았어.
와. 이모 들어가서 수영 한번 하세요. 아, 저 할슈타트 야경이 저쪽인데.
음, 멘트를 넣어야지.
엄마 여기 서봐. 내가 찍어줄게. 여기 끝에. 저 코너에 서봐. 와, 이거는 엄마 여기, 여기서 자지 않는 사람만 못 찍는 view야.
진짜. 음, 너무 멋지다.
와.
나 알프스 몽블랑 가서도 이 음악 들었어.
여기서 나온다니까? 아.
여기 할슈타트 와서도 이 음악 듣네.
무슨 음악이라고?
오, 나, 나 뒤로 갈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지금.
예, 사진 찍다가 절벽에서 떨어져.
떨어져.
<laughs> 진짜 퐁당할 뻔했네.
죽은 사람 많어.
퐁당.
어.
빗속의 여인.
저희는 누구지? <laughs>
저기요. 뭐 하세요? 시간 있으세요?
아우, 너무 아름다워요.
아, 이분이었구나.
얘기해.
었어.
자, 찬이한 다시 얘기해, 찬이한테.
자, 자, 사나.
찬이야, 난 정말 엄마는 정말 지금이라도 혹시 혹여라도 천국으로 간다 하더라도 난 지금까지 너무 행복한 삶을 살았고 정말 후회 하나도 없어.
와. 와.
너무너무 행복한 순간이었어. 알았지?
네. 와, 여보, 이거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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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다.
완전히, 그지? 색깔이, 어, 색깔이.
음, 오로라 같아, 오로라.
그치.
멋지다.
그 감동이 진짜
어.
정말 오로라 같아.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아, 또 은비가 또 저 가운데 있네.
음, 멋지다.
야.
있나 봐, 이게. 근데 내, 내가 추측하기로는 이게 꼬리잖아.
음.
그러니까 이 여자는 인어공주인 거야. 그래서 꼬리를 자른 거고 남자가 이 여자를 너무 사랑해갖고 이제 이렇게 된 거야.
아, 그럴 수 있겠다. <gasps>
음.
그렇지 않아? 이거 인어, 인어 같지 않아?
이거, 이거, 무슨, 그, 거위가 꽈리를 같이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러네?
이거 머리.
야, 야,
어머, 여기 어, 머리, 어!
어, 그지?
거의네.
거의 한, 한, 서로,
아니, 돌고래야? 거위야.
돌고래, 나는 얘가 돌고래 같고,
아, 이 꼬리는 돌고래인데,
인어인데.
이노?
얘 꼬리는, 아니, 얘는 이제 인어인데, 여, 여기, 여기 얼굴은 돌고래
돌고래. 응.
음, 여튼, 이제, 야.
얼굴이야. 뭔가 의미가 있어, 이게 두 개가.